신약성경 팔 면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섯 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청년부 시절에 어, 하나님의 말씀 어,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궁금해서 어, 읽어본 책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교의학이라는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분명히 고등부 때 전도사님께 배웠던 은혜의 방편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말씀, 기도, 성례였습니다. 은혜의 방편, 말씀, 기도, 성례인데 헤르만 바빙크의 책을 펼치는 순간 기도가 없었습니다. 말씀과 성례, 바로 세례와 성찬만이 그곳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갑자기 의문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세례 문답서만 펴봐도 은혜의 방편에 말씀, 기도, 성례라고 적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읽어봤습니다. 읽다가 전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기도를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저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보았습니다. 거기에 기도가 포함되어져 있었습니다. 대요리 문답에서는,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에서는 특히 주기도문을 기도의 은혜의 방편으로 소개하고 있다라는 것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말씀, 기도, 이 두 가지는 연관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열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쩌면 말씀보다, 말씀을 습득하는 일보다도 기도를 더 소중히 여기는 우리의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말씀을 공부하기보다 기도가 더 소중하고 말씀보다 기도가 더 완전하다고 여겨 말씀보다 기도에만 더 초점을 맞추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 살펴볼 것은요, 그냥 기도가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기도를 어떻게 해왔는지 돌이켜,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세상이 똑같이 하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었는지, 우리의 기도가 과연 정말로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기도였는지 돌이켜 생각해보며 우리가 이 시간 진정한 참된 기도로 주님께 올려드리진, 올려드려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라는 것은요, 그리스도인의 기도는요, 기도의 대상이 확실해야 합니다. 대요리문답 백칠십구 문항은 이 기도의 대상에 대한 질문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만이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요청을 들으시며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실 수 있으며 오직 그 하나님만이 신앙의 대상이 되고 또 참 예배의 대상이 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부분인 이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야 되고 그분밖에 그 아무에게서도 아무에게나 절대로 드려서는 안 된다라고 답변합니다. 여러분은 진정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정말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까? 왕상 열왕기상 팔 장 삼십구 절에서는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이십사 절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셉과 맛디아의, 맛디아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라고 고백합니다. 솔로몬과 요셉과 맛디아는 왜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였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이 몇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지요. 오직 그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명확하게 지명하며 그 대상을 확실하게 하여 그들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붙인 하나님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름만 하나님인 하나님이 너무나도 많아서 여기저기 하나님께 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 마치 우리가 나아온 것처럼, 그 유일하신 하나님께 나아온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또 이곳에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기도를 드릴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의 돈을 채워줄 돈신, 돈신에게 기도를 드리고 우리의 학업을 풍부하게 지켜줄 지식과 운의 신께 기도를 드리고 우리의 아픈 곳을 낫게 해줄 생명의 신에게 기도를 드리고 신비한 체험을 경험하게 해줄 신비 체험의 신께 기도를 드린다는, 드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명중률이라는 이야기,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명중률. 네, 다 아시죠? 이 명중률이라는 것은요, 이제 사격을 하시는 분들에게 적용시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축구를 하는 분들은 슈팅률, 야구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스트라이크를 잡는 삼진율 뭐 이런 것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명중률이라는 것은요, 연습을 통해 더욱더 올라가게 됩니다. 더욱더 명확성을 띠며 더욱더 정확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어느 날 좋은 명중률을 가지게 되어 사격하는 자기 명중률이 구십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이십 발 중에 몇 발을 맞출 수 있습니까? 열여덟 발을 맞출 수 있는 고수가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이러한 명중률과 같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백 퍼센트의 명중률을 가진 사수는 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성이라는 도구를 주시고 또한 자신에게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나는 네게 응답해, 응답하겠고 라고 말씀하죠. 그런데 우리는 신기하게도 부르짖는 것에만 열중을 다합니다. 명중률을 잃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온갖 돈신에게, 신비한 체험의 신에게, 건강의 신에게 부르짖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한마음이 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모두가 본질을 바라보지 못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한 마음이, 한 공동체가, 한 교회가 되겠습니까? 유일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야 하는데 각자가 다른 신에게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되며 우리가 어떻게 한 마음을 품고 주님 안에 하나가 되겠습니까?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지요. 여러분, 또 기도의 대상을 확실하게 하지 않음을 통하여 우리가 또 정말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이러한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하는 것이다. 성령 충만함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떠한 기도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어떻게 인간이 판단할 수 있느냐라는 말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다 맞는 말이지요. 그러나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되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대상을 향한 기도, 명확한 기도의 방법, 명확하게 기도의 대상을 설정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에 대하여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게 되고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기도를 드리기 시작하며 신비한 체험과 놀라운 경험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기를 즐겨하게 된, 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까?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무엇입니까? 정말 성경이 말하는 성령 충만함입니까? 이것이 성령 충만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결국 성령 충만함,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라는 명칭을 갖다 붙여 자기 생각대로의 기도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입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님께서 간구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도 절대로 벗어나지 못하는 부분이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로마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대로입니다. 만약에, 만약에 혹여나 불가능하겠지만 성령님이 이 뜻을 넘어갔다면 무엇이 됩니까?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찮게 여기는 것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면 하나님이 아니시게 되는 것입니다. 또는 그는 반대로 그 이미 그분은 성령님이 또한 아닐 수도 있, 아닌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의 대상을 설정하고 그분을 향해서 기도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말씀 구절에서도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말씀이라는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붙잡지 아니하는 기도는요, 사실 여러분, 기독교, 우리 종교, 아, 우리 교회에 안 나오셔도 됩니다. 산에 올라가서 자리를 깔고 기도하셔도 됩니다. 세상도 하고 있는 기도가 그러한 기도입니다. 아니, 우리보다 더 열심히 기도합니다. 죽을 힘을 다해 기도하지요. 우리는 사실 열심히 기도하는 축에도 못 낍니다. 이단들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모릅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서라도 기도 드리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다하는 것 당연히 당연한 것이죠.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부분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방향성을 잃고 잘못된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것은 열심을 다하지 않는 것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분별력 있는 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이 여러분 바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다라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 오직 유일한 중재다, 중재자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면요, 사실은 우리의 기도는 절대로 그 유일하신 하나님께 열납될 소망조차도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의지함을 통하여 우리의 음성은 하나님께 닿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성령의 이끄심을 받는 것도 그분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반드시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고 오직 그를 의지함으로 기도한다라는 개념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 우리가 하나 될, 하나 될 수 없게 만드는 큰 벽 중에, 벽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비교해서 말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세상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세상은 그냥 기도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분별되어져야, 되어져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기도가 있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하는 기도에다가 끝에 여러분 놀라운 마법, 예수님의 이름만 붙이고 끝나는 기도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가 그들과 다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분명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 사실은 기도드리는 것에는요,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 이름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단순한 개념으로 끝내버린다면요, 진정으로 우리가 그들과 다른 것이 무엇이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면 반드시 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이렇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이름을 무엇으로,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가 행하겠다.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하겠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은요, 실제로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요한복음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주님의 행하심이 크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에게 오는 부유와 이 땅 와서 얻는 것들이 엄청난 선물로 우리에게 올 것이다? 또는 부자가 될 것이다? 모든 병이 낫는다? 우리가 그러한 복을 받겠다? 내가 부유해지겠다? 이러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기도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수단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한 바 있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아멘. 다니엘은 이제, 이제 더 이상 세상적으로 빠져나갈 길이 보이지 않고 완전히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황폐한 성소에 주의 얼굴 빛을 비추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우 간절히 무언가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정말로 구하자고, 구하고자 했던 것이 십구 절에서 드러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가 하는 기도와 세상이 하는 기도에는 매우 명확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하는 기도는 자신의 부유함을 바라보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높아지심, 하나님이 높아지시기 위하여 우리의 삶이 드려지길 소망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라는 것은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기에 여러분 사실은 굉장히 무거운, 무거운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의 말씀에서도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아버지의 뜻대로라는 선행과 함께 그것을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외치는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 무게는요, 바로 이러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뜻대로 그것을 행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반드시 순종해 내겠습니다 라는 다짐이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든 길들을 나도 최선을 다해 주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백할 때 여러분 무게감 있는, 무게감 있게 고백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냥 흘려가는 말로, 그냥 주문처럼, 세상이 하는 주문처럼 그렇게 흘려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아무 내용 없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만 외쳐도 눈물이 흐르고 우리의 마음이 울리는 그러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의 대상을 확실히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그냥 종교인입니까? 세상에서 믿는 종교들과 똑같이 이곳에 앉아있는 여러분이십니까? 아니면 정말로 그리스도의 제자되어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기 위한 우리 공동체입니까? 우리가 날마다 이것을 고민하며 또 고민해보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대상을 명확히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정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는 은혜를 경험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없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하는 기도와 세상이 하는 주문으로 예수님의 이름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께 하는 기도로 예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는, 모든 걸 내어드리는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는 기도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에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기도를 한 것인지 아니면 아무데나 빌고 또 비는 세상이 말하는 소원이라는 것을 빈 것인지에는 많은 차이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아무런 무게 없이 예수님의 이름을 내뱉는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매우 값싼 은혜로 만드는 행위입니다. 이미 자발적으로 죄를 짓고 지옥불에 떨어져야 하는 우리를 주님께서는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부터 우리의 일생을, 우리의 모든 일생을 주님께 영광, 하나님께만 영광이 있음을 부르짖는 기도만 해도 시간이 모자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한 또 우리는 나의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살기를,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기를 우리는 또 구하고 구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할 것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기 위하여 구하십시다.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구하십시다.
내가 구해야 할 필요가 세상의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필요 조건으로 구하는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막연하게 이렇게 매주 주일날 나와서 앉아 있는 것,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것을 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언젠가 내가 앉아 있지 아니하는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생명이 있는 그곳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있는 그곳에 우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날마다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 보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백구십삼 문의 답변에서 이 주기도문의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에 잠언 삼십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일용할 양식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진정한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시는 우리가 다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 나아가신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